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위키입니다. 오늘은 마크하는 게 아니라 공지를 하나 올려드리고 있어요. 아, 공지라기엔 한 뭐하네. 마크 피만 맨날 하니까 이상하고요. 뭐 정품도 하고 싶어요. 근데 뭐 해결되면 할게요. 막 그래픽 카드나 성향 다 괜찮은데 비트가 64비트라서 그렇고 35비트 거라고 지식에서 알려주셨네요. 제가 글로벌 세븐나이츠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에서는 뭐 제 계정 친구들 라이브고 알려주면 좀 뭐하니까, 예, 국내는 나중에 생각해볼게요. 아니 생각해야 돼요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, 소리. 됐다. 이제 좀 죽이고 할게요. 안 그래도 양 싫어하는데. 맞다. 앞으로 피터랑 영상 찍기 좀 힘들어요. 걔가 제가 마크가 없고 하니까 뭐 걔가 게리모드나 GTA5가 있다면 같이 할 수 있겠지만 뭐 오랜만에 스카이프로 연락 좀 해야 되겠네요. 앞으로 뭐 하면 댓글에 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 그거를 받아들이고 해볼게요. 댓글 달아주신다면요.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위키였고요. 아, 진짜 운도 겁나 없네. 위키였고요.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사람들 감사했고요. 저는 영상비도 없어요. 영상 제가 만들어요. 제가 편집하고 저 영상 편집 겁나 못하니까 좀 도와주실 사람 있으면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